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144장 부르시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말씀 한 곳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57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고난주간 다섯째 날입니다. 오늘은 새벽 1시부터 오후 5시까지 긴장감이 팽배한 그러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새벽 1시쯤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실 때 가룟 유다가 로마 병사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잡아갑니다. 오늘 새벽 두세 시에 그때부터 예수님이 대제사장 가야바 집에 또 안나스 집에 끌려다니며 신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헤롯왕에게 이어서 신문을 받고 새벽 6시쯤에 빌라도 총독 관저로 끌려가 빌라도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고 사형 선고가 내려집니다. 아침 7시부터 사형 집행이 시작이 되고 오전 9시에 골고다 언덕 위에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그리고 오후 3시에 다 이루었다 라고 마지막 말씀을 하시면서 고개를 떨구시고 운명하십니다. 아침 새벽 1시부터 2시, 3시, 그리고 빌라도 총독에게서 이른 아침인 6시에 재판을 받는다라는 것은 갑작스럽게 그렇게 된 일이 아니라 철저하게 계획되어진 음모 속에서 속전속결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하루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장면이 마태복음 26장, 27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26장과 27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잡히시고 돌아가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에게 더 가까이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냐 하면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당신과 함께 죽겠다고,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님 당신을 부인하고 도망가도 나만은 절대로 부인하는 일이 없을 거라고 호언장담을 했던 사람들, 그들은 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시는 그 십자가 아래로 가까이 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지금까지 성경의 중심의 인물로 예수님 주변에서 중심에 서본 적이 없는 정말로 낯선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 처음 나옵니다. 아리마대 요셉. 아리마대 요셉은 산헤드린 공회원입니다. 유대 사회 속에서 70명으로 구성되어진 최고의 권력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원의 한 사람입니다. 그는 굉장히 부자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고 그 예수님을 죽이는데 유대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원 사람들이 앞장을 서서 예수님을 죽였는데 그 산헤드린 공회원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아리마대 요셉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시신을 어느 누구도 장례식을 치러드릴 엄두를 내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는 순간 낙인이 찍히게 되고 그 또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로 가는 사람이 없고 그의 시신을 거둘 마음을 갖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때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 총독에게 갑니다. 예수의 시신을 내가 거둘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오. 그의 장례식을 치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오. 라고 요청을 하게 되고 빌라도가 허락을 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걷어서 자신이 죽으면 묻히려고 준비해놨던 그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모십니다. 이 행동은 유대 사회 속에서 죽음이 전제된, 사회 속에서 유대교에서 출교가 전제되어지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아리마대 요셉만 나오지만 요한복음에 보면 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니고데모입니다.
그는 요한복음에 보면 밤 깊었을 때, 밤이 깊은 날, 깊은 밤이 됐을 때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몰래 주님에게 와서 어떻게 하면 사람이 거듭날 수 있냐라고 물었던 사람입니다. 이 또한, 니고데모 또한 산헤드린 공회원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용기를 내어 예수님의 시신을 거둘 때 니고데모가 요한복음에 보면 값비싼 향유를 준비해 갖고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닦습니다. 그리고 장례를 함께 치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름을 알 수 없는 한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그분이 죽으신 십자가 아래에서 이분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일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보면서 유일하게 신앙을 고백한 사람입니다. 로마 군대 백부장입니다. 즉 로마 사람, 유대인들이 본다면 이방인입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시는 예수님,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예수님이 죽으시는 그 십자가에서 멀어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한결같이 예수님이 내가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고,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다라고, 그리고 나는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은 한결같이 예수님의 십자가로부터 멀리 도망을 갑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을 저주하면서까지 도망갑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두려워서 도망갈 때 죽을 것을 각오하고 십자가 아래로 다가온 아리마대 요셉, 니고데모, 로마인 백부장, 그리고 힘없는 몇 명의 여인들입니다. 고난주간 다섯째 날을 맞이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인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묵상하며 나는 어떤 모습으로 십자가 앞에 있는지, 내 안위와 혹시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조금이라도 손해보고 잃을까봐 겁이 나서 주춤거리며 한 걸음 한 걸음 뒷걸음질 치고 있는 모습은 아닌지, 아니면 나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지. 이 떠나는 사람과 가까이 오는 사람, 십자가로부터 떠나는 사람과 가까이 오는 사람을 가만히 내면을 들여다보면 이들에게는 하나의 다른 점이 있습니다. 떠나는 사람은 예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더 크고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니까 도리어 내가 가지고 있는 것까지도 이 예수 때문에 손해를 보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손익계산 속에서 떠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더 다가왔던 아리마대 요셉, 니고데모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이분 때문에 내가 죽을 수 있다라고 예수님으로 만족한 사람입니다. 내가 이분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명예와 부를 다 잃을 수도 있지만 이분은 그것보다 나에게 더 가치가 있는 분이다라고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백부장이기도 하고 그것이 힘없는 여인이기도 합니다. 고난주간 다섯째 날, 저와 여러분이 다른 것 다 지우고 예수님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 영이 회복되어지는 소중한 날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잠시 함께 기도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을 믿어 더 많은 것을 얻고자 하는 그 믿음이 아니라 아리마대 요셉처럼, 니고데모처럼, 몇 명의 여인들처럼, 로마 군대 백부장처럼 예수님으로 만족할 줄 아는, 예수님이 나의 삶의 가장 소중한 분임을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를 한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저희들 고난주간 다섯째 날 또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맞게 됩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로부터 멀어지는 사람들이 있고 그 십자가로 더 가까이 오는 사람이 있는데 얻고 싶은 것에 얻지 못해 실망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혹시라도 손해보고 잃을까 봐 두려워 멀리 떠나는 사람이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잃을지언정 예수님이 나에게 더 소중한 분이라는 것을, 이분이 나의 가치라는 것을 고백하며 다가오는 이들이 있는데, 고난주간 다섯째 날을 맞아 우리의 발걸음이, 우리의 마음이 십자가를 향해 더 가까이 나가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 고난주간 다섯째 날을 맞았습니다. 오늘 하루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묵상하며 십자가로부터 멀어지는 사람이 아닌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예수님만으로 만족할 줄 아는 믿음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시고 충만하심이 고난주간 다섯째 날을 맞아 새벽 이른 1시부터 오후 3시까지 고난 속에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더 가까이 나가 무릎을 꿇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임을, 나의 가치임을 고백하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믿음의 공동체와 이 땅 위의 고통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Oh, yeah.